네, 진보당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부대변인 이미선입니다. 진짜 무례한 대통령실, 시정할 건 윤석열 대통령과 참모들입니다. 홍철호 대, 대통령실 정무수석이 윤석열 대통령 대국민, 대국민 담화 및 기자회견 당시 질문을 했던 한 기자에 대해 대통령에 대한 무례라고 밝혔고 논란이 일자 결국 사과를 했습니다. 홍철호 수석과 대통령실은 어느 시대에 살고 있습니까? 국회에서 국민들이 지켜보는 질의에서 대통령께 무례했다니 대통령이 국민들께 무례한 건 보이지 않습니까? 참으로 시대착오적이고 권위적인 참모의 입장에 두 귀를 의심했습니다. 이렇게 대통령 심기 경호에만, 경호만 하는 참모들이니 국정 운영이 이 모양이구나 싶어 참담합니다. 대통령이 사과했는데 마치 어린아이한테 부모가 하듯이 한 태도는 시정해야 한다는 언급에서는 같은 질문을 듣고 어찌 이런 해석이 다를 수 있을까 의문까지 들 지경입니다. 대통령실의 망상이 심각합니다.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국가입니다. 기자는 국민을 대신해 취재원인 대통령의 질문을 한 것입니다. 그것이 언론의 사명입니다. 이조차 심기가 불편하다면 그냥 그 자리에서 내려오시면 됩니다. 해당 기자회견은 대통령이 현 상황을 타개하고자 자발적으로 잡은 기자회견 아닙니까? 그래서 국민들은 일말의 기대를 하며 김건희 여사 의혹과 국정농단에 대한 진솔한 해명과 사과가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은 그런 일을 국정농단이라 하면 국어사전을 다시 정리해야, 특검은 헌법에 반하는 발상, 부부싸움을 더하겠다는 황당한 궤변을 늘어놓았습니다. 진짜 국민께 무례했던 것은 윤석열 대통령이고 대통령실입니다. 홍철호 수석은 다시 한번 어떤 부분을 잘못한 것인지 상세히 국민께 밝혀주십시오. 두 번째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안전한 일터 지키자는 철도 노조 투쟁은 태업이 아니라 준법입니다. 정당한 노조 활동 침해하지 마십시오. 지난 십팔 일부터 안전운행을 위해 준법 투쟁에 들어간 철도노조가 오늘 서울역 앞에서 기자회견을 통해 정부와 코레일의 입장 변화가 없다면 십이월 오일 총파업에 돌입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코레일은 십팔 일 노조의 준법투쟁을 앞두고 태업으로 규정하며 재난문자, 역사내 방송, 보도자료를 배포해 언론 플레이를 자행하기도 했습니다.
정확히 확인해 둡니다만 철도노조에서 진행하고 있는 준법투쟁은 코레일이 적용한 안전일터 지키기 규정을 준수해서 일하겠다는 것입니다. 사측이 정해놓은 안전일터 지키기 작업 매뉴얼을 준수하겠다고 해도 태업이라 폄훼하는 어불성설 태도에 황당함을 넘어 분노가 치밉니다. 시민의 안전과 노동자의 안전을 보장해야 할 코레일이 이렇게 무책임할 수 있습니까? 노동자들의 마지막 경고마저 태업이라고 폄훼하며 입장의 변화가 없으니 결국 노조에서는 오는 십이월 오일 총파업을 예고하는 것 아닙니까? 현재 철도노조는 정부와 코레일의 네 개조 이 교대 전환, 개통 노선에 필요한 인력 충원, 정부가 정한 그대로 기본급 정액 인상, 이백삼십일억 임금 체불 해결, 공정한 승진제도 도입, 외주화 인력 감축 중단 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철도공사가 이미 약속한 것을 이행하면 되는 것이며 안전을 위해 너무나도 당연한 요구입니다. 코레일은 절대 시민의 안전과 불편을 노동자들 탓으로 돌리지 마십시오. 이 모든 책임은 위험한 현장을 개선하기는커녕 인력 감축을 자행하려는 코레일에 있습니다. 시민과 노동자 안전에는 관심 없는 정부에게 있습니다. 마지막 경고에 귀 기울이지 않고 안전을 가벼이 여긴 무책임으로 철도가 멈춘다면 시민들은 그 책임을 정부와 철도노조의 공사에 강력히 물을 것입니다. 이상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